선사시대 예술은 인류의 초기 문화와 신앙을 반영하는 중요한 분야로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석기 시대의 예술은 주로 동굴 벽화와 조각으로 나타나며 사냥의 안정과 풍요를 기원하는 주술적 성격이 강합니다. 이 시기의 대표적인 예술 작품으로는 프랑스의 라스코 동굴 벽화가 있습니다. 이 벽화는 기원전 1만 5천 년경에 그려진 것으로 추정되며 다양한 동물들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어 당시 사람들의 사냥과 생존에 대한 관심을 잘 보여줍니다. 라스코 동물 벽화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다양한 동물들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벽화에는 주로 사슴, 소, 말, 멧돼지 등 다양한 동물들이 그려져 있으며 이들은 당시 사람들의 주요 사냥 대상이었습니다. 벽화는 동물의 형태와 움직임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있으며 그들의 생동감 있는 모습은 당시 사람들의 사냥 기술과 자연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반영합니다. 이 벽화의 목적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론이 존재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벽화가 사냥의 성공을 기원하는 주술적 성격을 지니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즉, 동물의 이미지를 그려놓음으로써 사냥의 신에게 기도를 드리거나 사냥의 행운을 빌기 위한 의식의 일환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벽화는 공동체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사냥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는 역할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라스코 동물 벽화는 그 예술적 가치뿐만 아니라 인류의 초기 사회와 문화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벽화는 선사시대 사람들의 삶의 방식, 신앙 그리고 자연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며 오늘날에도 많은 연구자와 관람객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라스코 동굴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도 지정되어 있으며 인류의 문화유산으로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신석기 시대에 들어서면서 농업의 발전과 정착 생활이 시작되었고 이에 따라 예술의 주제도 변화하게 됩니다. 이 시기의 예술은 농업과 관련된 상징적 표현이 많아지며 조각상과 도자기 같은 작품들이 주를 이룹니다. 예를 들어 비너스 조각상은 여성의 생명력과 풍요를 상징하며 종교적 또는 의례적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선사시대 비너스 조각상은 구석기 시대에 만들어진 여성 형상의 조각품으로 주로 여성의 신체 특징을 강조하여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 조각상들은 대개 풍만한 몸매와 큰 유방, 넓은 엉덩이, 그리고 뚜렷한 복부를 가진 형태로 조각되어 있으며 이러한 특징들은 생명과 다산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비너스 조각상은 주로 유럽 전역에서 발견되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예로는 비너스 오브 윌렌도르프, Venus of Willendorf가 있습니다. 비너스 오브 윌렌도르프는 오스트리아의 윌렌도르프에서 발견된 조각상으로 약 25,000년에서 28,000년 전으로 추정됩니다. 이 조각상은 약 11.1cm의 크기로 여성의 신체를 과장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얼굴은 세부적으로 표현되지 않고 대신 머리에는 따은 머리카락처럼 보이는 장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비너스 조각상이 특정한 개인을 묘사하기보다는 여성성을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기능했음을 시사합니다. 비너스 조각상은 그 제작 목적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이 존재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조각상이 다산과 생명의 상징으로 여성의 생식 능력을 기리기 위한 의식의 일환으로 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이러한 조각상은 당시 사회에서 여성의 역할과 중요성을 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비너스 조각상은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라 당시 사람들의 신앙, 가치관, 그리고 사회적 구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비너스 조각상은 다양한 지역에서 발견되며 각기 다른 스타일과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너스 오브 라스코, Venus of Lascaux와 같은 조각상은 프랑스의 라스코 동굴에서 발견되었으며 이 역시 여성의 신체를 강조한 형태로 조각되었습니다. 이러한 조각상들은 선사시대 예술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보여주며 인류의 초기 문화와 신앙에 대한 귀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선사시대 예술은 단순한 미적 표현을 넘어서 공동체의 신앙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예술 작품들은 종교적 의식이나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하는 데 기여했으며 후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선사시대 예술은 인류의 문화적 유산으로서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오늘날에도 많은 연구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류의 기원과 발전 과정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선사시대 예술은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와 신앙을 표현하며 인류의 역사와 문화적 정체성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